이천십이 년 시월 십이일 켄터키주 하이랜드 하이츠의 고요한 밤 구일일에 두 사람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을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Campbell County nine one one.
Ma'am, I killed my boyfriend in self-defense.
What did you kill him with?
A gun, a loaded gun in the house.
Tell me where the gun is right now.
The gun is in the house. I, I laid it on the bookshelf.
Where are you?
I'm standing about ten feet from his dead body.
Okay, are you sure that he is dead?
He's dead, ma'am. He's
당시 스무 살의 샤이나 미셸 허버스라는 여성은 구일일 신고 전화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스물여덟 살의 남자친구인 라이언 카터 포스터를 살해했다고 자백했습니다. 이 전화 한 통이 평온함과 얽힌 두 사람의 삶을 산산이 부수고 그들의 불운한 로맨스에 대한 이야기는 사랑, 집착, 그리고 지역사회뿐만 아니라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지울 수 없는 비극의 흔적을 남긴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태어난 라이언 카터 포스터는 부모님과 여동생 세 명과 함께 켄터키주 포트 미첼에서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라이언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꿈과 함께 학업에 대한 열정으로 고등학교 시절 필리핀 마닐라 국제학교와 스위스 제네바 국제학교에서 유학을 하며 다양한 교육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인디애나 대학에서 역사, 지리, 정치학까지 세 개를 전공을 하고 졸업 후 하이랜드 하이츠에 있는 노던 켄터키 대학교의 로스쿨에서 법학 학위를 받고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에서 변호사로서 유망한 경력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 삼월 페이스북을 통해 샤이나 허버스를 만나게 됩니다. 샤이나 허버스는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 팔일 켄터키주 렉싱턴에서 태어나 켄터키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공부하고 우등으로 졸업한 뒤 학교 지도상담 석사 과정을 밟고 있었던 주변 사람들을 사로잡는 재능을 가진 지적인 여성이었습니다. 라이언은 그의 사촌 카리사 칼라일의 페이스북에서 비키니를 입은 샤이나의 사진을 보고 그녀에게 친구 요청을 하였고 샤이나가 잘생기고 스펙 좋은 라이언의 친구 요청을 수락하면서 메시지로 연락하던 두 사람은 신시내티 레즈 경기에서 첫 데이트를 하고 친구들과 가족들의 지지를 받으며 사귀기 시작하였습니다. 라이언은 개인적인 문제나 자신의 꿈과 두려움에 대한 고민을 샤이나에게 이야기했고 그녀는 라이언의 고민을 들어주고 그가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때 위로나 충고를 해주며 라이언의 삶에 위안이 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라이언은 종종 친구들에게 샤이나를 자신의 뜻밖의 사랑이라고 말하며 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샤이나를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관계가 진전될수록 연애 초반의 설레임과 로맨스는 갈등과 다툼으로 바뀌었습니다. 샤이나의 행동은 눈에 띄게 강박적이고 통제력이 강해지면서 라이언이 숨이 막힐 정도의 잦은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예상치 못한 방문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샤이나가 수시로 라이언에게 메시지를 보냈을 때 라이언이 메시지에 즉시 응답하지 않으면 그녀는 더 많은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해 하루에 보통 오십에서 백 통의 메시지를 보내 결국엔 라이언이 오케이, 샤이나라고 말할 정도로 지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휴대전화로 연락이 안 되면 그의 친구 및 동료들에게 전화하고 라이언의 사무실로 전화를 하며 사무실로 찾아가거나 다른 전화번호를 사용하여 라이언에게 연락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그의 페이스북 계정에 접속하여 라이언과 상호작용을 한 친구나 팔로워를 살펴보고 심지어 좋아요, 댓글, 새로운 친구까지 면밀하게 조사하여 다른 여성들과의 일상적인 소통에 대해 라이언을 의심하고 설명을 요구하며 라이언의 페이스북 친구 중 여성들을 차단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언을 그의 친구들과 가족들로부터 격리시키라는 샤이나의 노력은 더욱 두드러져 라이언이 가족 행사나 친구들과의 시간을 보내기로 할 때마다 질투를 하며 소유욕을 보여주는 샤이나는 더 이상 라이언이 사랑에 빠진 여자가 아니라 예측할 수 없고 때로는 무섭기까지 한 낯선 사람이었습니다. 라이언의 삶은 샤이나의 기분과 변덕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샤이나는 사소하고 중요하지 않은 문제로 라이언과 다투었기 때문에 라이언이 내리는 모든 결정과 그가 취한 모든 조치는 샤이나의 기분에 미칠 영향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었고 언제 어디서 분노하여 폭발할지 모르는 그녀가 두려워서 몇 번이나 이별을 통보하였지만 샤이나는 헤어지는 것을 거부하며 집착적인 행동으로 그들은 다시 만나고 헤어짐을 반복하며 불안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라이언의 한때 빛나던 미소는 희미해지고 항상 피곤하고 지친 표정으로 변하기 시작하여 자신의 일과 친구, 그리고 취미에 대한 열정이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정신은 악화되어 샤이나의 심리적 조작의 무게에 짓눌려 있는 자신을 발견하고 자신이 처한 고통스러운 상황에 대해 친구들에게 털어놓기 시작하면서 경찰에 접근 금지 신청을 하려고도 생각했지만 켄터키주의 법이 기본적으로 두 사람이 함께 살거나 결혼해야 신청이 가능하여 그는 금지 명령을 신청할 수 없었습니다. 라이언은 위험한 샤이나와의 관계를 끝내기로 결심하고 그녀에게 헤어지자고 말했습니다. 여전히 샤이나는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라이언은 샤이나와 거리를 두기 위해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려고 페이스북을 통해 이천십이 년 미스 유에스에이 대회에서 이 위를 한 여성 오드리 볼트와 며칠 동안 메시지를 나눈 뒤 시월 십이일 퇴근 후 켄터키주에 위치한 바에서 그녀와 데이트 약속을 하였습니다. 샤이나는 라이언과의 관계에 대한 통제를 유지하기 위해 라이언에게 심장 상태와 관련된 의료 검사를 받기 위해 병원에 있다는 거짓 메시지를 보낸 뒤 그녀는 어머니와 함께 쇼핑을 하며 라이언의 페이스북 계정에 로그인해 그의 활동을 살펴보다가 그날 저녁 라이언이 다른 여자와 데이트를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이랜드 하이츠에 있는 라이언의 집으로 찾아가 주방 테이블에 앉아있던 그를 향해 총을 쏴 살해를 하고 자발적으로 구일일에 신고했습니다. 구일일에 통화에서 그녀는 후회나 고통을 드러내는 대신 내가 그를 죽였다. 정당방위로 그를 죽였다고 말하면서 라이언이 학대했고 자신의 삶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행동했다는 주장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통화가 진행됨에 따라 사건에 대한 샤이나의 설명은 달라졌고 한순간에 그녀는 자신을 두려운 희생자로 표현했다가 다음에는 라이언이 그녀를 떠날 것이기 때문에 라이언을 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이 라이언의 집에 도착해 현장에 있던 샤이나를 체포할 때도 그녀는 상황의 심각성에 동요하지 않는 듯 자기 방어에 대한 자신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주장했습니다. 라이언은 이마와 얼굴에 한 발씩, 그리고 몸통에 네 발, 총 여섯 발의 총을 맞고 주방 테이블 옆 바닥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었으며 샤이나는 즉시 구금되어 몇 시간 동안 그녀는 포스턴과의 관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면서 언어적, 신체적 학대에 대한 진술을 하였습니다. 또한 샤이나는 나는 그가 항상 원했던 코성형 수술을 해주었다. 내가 정당방위로 남자친구를 죽였다는 것을 알면 누군가 나와 결혼하고 싶어할지 모르겠다고 진술하여 자기 방어를 위해 살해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정서적 고통과 후회가 부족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는 몇 가지 진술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라이언이 자신에게 돌진했을 때 정당방위로 그를 쏘았다고 말했는데 다음번 진술에서는 그가 이미 바닥에 쓰러진 후에 그를 쏘았다고 하거나 자신이 포스턴의 손에서 총을 빼앗았다고 진술했다가 다른 때에는 테이블에 있던 총으로 살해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그리고 샤이나는 혼자 있던 취조실에서 춤을 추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부르거나
Down that say, alright. Mm-hmm.
내가 해냈어.
Yes, I believe.
그래, 해냈어.
I believe.
내가 해냈다는 게 믿기지 않아. 라고 혼잣말을 하는 비정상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Yes, I believe.
샤이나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라이언 포스턴 살해 혐의로 기소되었으며 남자친구를 살해한 샤이나의 사건은 지역을 넘어 전국 언론 보도로 이어졌고 언론사 인터뷰에서 라이언의 이웃 니키 칼스는 두 사람이 자주 다투는 걸 목격했고 라이언이 샤이나에게 가슴 성형이나 얼굴 리프팅이 필요하고 그녀가 살이 쪄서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자신의 외모를 비판하고 정서적으로 학대하는 것에 대해 샤이나가 니키에게 종종 불평을 했지만 그녀는 항상 그를 사랑한다고 말하며 라이언의 세탁물을 픽업해주고 그의 강아지와 산책을 나가 음식을 사주는 등 그녀는 그를 위해 모든 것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십삼 일 샤이나 허버스는 그녀의 남자친구 라이언 포스턴을 살해한 혐의로 재판을 받았습니다. 재판 기간 동안 샤이나는 라이언의 살해를 정당방위였다고 주장했고 검찰은 그녀의 주장에 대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검찰은 예고 없이 자주 라이언의 집에 찾아온 것과 매일 그에게 보내는 과도한 문자, 다른 여성을 차단하기 위해 라이언의 페이스북 계정을 해킹한 행동 등 샤이나의 강박적 행동에 대한 증거를 제시하며 검찰은 라이언이 그녀를 떠나려고 했기 때문에 그를 살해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라이언의 친구들과 가족들은 라이언이 그녀를 두려워했었다는 증언을 했고 그들은 샤이나가 라이언의 집에 초대받지 않고 나타나 떠나기를 거부했던 일들과 라이언이 그녀를 아마도 내가 만난 가장 미친 사람이라고 했던 메시지 내용을 강조했습니다. 반면 변호인 측은 샤이나의 초기 진술서를 경찰에 제출했는데 그녀는 라이언이 그녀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었고 그들이 말다툼하는 동안 총을 집어들어 샤이나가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라이언을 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지만 이천십오 년 팔월 십사일 배심원단은 샤이나를 라이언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내리고 사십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선고 후 샤이나가 신청한 항소심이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에 승인되어 그녀의 재판에서 배심원 중 한 명이 유죄 판결을 받은 중범죄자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샤이나의 유죄 판결은 항소심에서 뒤집혔습니다. 샤이나의 재심 재판은 두 번의 연기 신청 뒤 이천십팔 년 팔월 팔일에 시작되었습니다. 재판에서 샤이나의 변호인 측은 라이언이 폭력적인 남자친구였다고 주장하며 두 사람의 성생활과 라이언으로부터의 신체적, 언어적 학대가 그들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요인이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두 사람의 성관계에서 샤이나가 오르가즘에 도달하지 못하는 문제로 라이언이 그녀에게 침대에서 절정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 주사를 맞으라고 반복적으로 요청했지만 그녀는 주사를 맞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대신 그녀는 라이언과 다른 성행위에 동의하면서 그것이 그에게 중요하다고 느꼈고 라이언을 기쁘게 해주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은 성행위를 설명하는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threesome을 시도하기로 했는데 threesome에 대한 라이언의 거래 조건은 샤이나의 사진 열 장을 자신의 페이스북 프로필에 올리고 그녀에게 더 많은 애정을 보여주고 더 많이 소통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샤이나는 특정 성행위를 거부한 사건에 대해 설명하며 그 행위에 굴욕감을 느꼈고 그들의 관계에 변화를 가져왔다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한편 검사는 샤이나가 친구들에게 성행위가 그들을 더 가깝게 만들었다는 메시지를 보낸 내용과 또 다른 문자 메시지에서 샤이나가 성관계를 요청했지만 라이언은 항우울제를 복용하고 있어 약물 부작용으로 인해 성욕이 크지 않다고 말한 내용을 증거로 제시하며 반박하였습니다. 며칠간의 재판 끝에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 배심원단은 샤이나가 라이언을 살해했다고 판결하였고 그녀는 이천삼십이 년에 첫 가석방 기회가 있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샤이나는 재심 판결에 항소했지만 이천이십 년 구월 그녀의 항소를 기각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현재 서른일 세인 그녀는 켄터키 여성교도소에 복역 중입니다. 일반 대중과 전자메일에 액세스할 수 없는 수감자 간의 통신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사용하는 사이트에 있는 샤이나의 프로필에는 그녀가 이천십이 년 시월 체포 당시 스물한 살의 소녀보다 훨씬 컸다고 쓰여 있었고 나 말고는 아무도 내가 겪은 일의 진실을 알거나 설명할 수 없으며 티비 시청률과 법정에서 유죄 판결과 최고형을 얻기 위해 사용되는 언론의 잘못된 유죄 판결 이론으로 판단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고 쓰여 있는 것을 보면 여전히 샤이나는 자신이 오해를 받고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샤이나는 판사에게는 반성문을 보냈지만 라이언의 가족에게 사과의 말을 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서 소중한 한 사람을 빼앗아간 샤이나는 정말 정당방위로 라이언을 살해한 것일까요? 아니면 그를 소유하지 못하는 분노에 그를 살해한 것일까요? 그녀만이 알고 있을 라이언 살해 사건의 진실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겨져 있습니다.